본 영상은 아이오페에서 제품을 제공받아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커피캣입니다. 오랜만이죠? 오늘은 아이오페의 신상 수분천재 히아루로닉 세럼 리뷰를 해볼 건데요. 히아루로닉 캡슐과 화이트 birch juice가 들어가 있어서 촉촉하고 탱탱한 피부를 만들어준다는 에센스. 얼마나 촉촉한지 손등 위에 한번 발라봤어요. 손등 위에서 제형과 발림성, 향을 확인해 볼 건데요. 이렇게 흐르는 제형이긴 한데 주르륵 하고 흐르는 건 아니에요. 손가락이 닿는 순간 확실히 촉촉하긴 한 편이에요. 발림성도 좋은 편이고. 하지만 흡수를 하려면 이렇게 좀 두드려줘야 할 것 같아요. 흡수가 된 후에는 끈적함이 남지 않아서 봄에서 여름까지 두루 쓰기 좋을 것 같네요. 피부에 촉촉함을 선사하는 히아루론산을 히아루로닉 캡슐 안에 넣어서 피부 깊숙이 수분감을 전달한다고 하는데, 음, 아마 그냥 피부 위에 얹어서 쓰는 모습을 많이 보실 것 같아서 일단 이 캡슐이 가득하게 들어가 있는 에센스가 화장한 얼굴 위에서도 그 수분감을 발휘하는지 제가 한번 발라봤습니다. 다행히 얼굴에 기존에 남아있던 화장품들을 지워내지는 않아요. 그 위로 에센스가 쏙 하고 스며드는 편이에요. 제형을 워낙 수분감이 있지만 금방 흡수되는 편이라 그 위에 화장을 덧 발라도 전혀 밀림이 없어요. 바르지 않은 쪽과 바른 쪽을 보면 확실히 바른 쪽에서 은은한 물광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써본 결과로는 어, 계속해서 쓰면 봄과 여름철의 건조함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다. 뭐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